오늘 BNK썸은 이제 안혜지, 이소희, 김진영, 진안, 김한별 선수가 스타팅입니다.
항상 네.
베스트 5로 신지현, 김지영, 정예림, 양인영, 김미연 선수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소희가 치고 들어가는데요.
네.
지점에서 점퍼!
자, 이소희 선수를 활용한 BNK썸의 트레이드 마크죠.
예, 깨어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또 이소희 선수가 편하게 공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세팅 과정도 상당히 좋아졌어요.
양인영의 두 점 맞받아치는 하나원큐입니다. 나와서 던지는 미들 레인지 슛 역시나 정확합니다.
저 원래 이 선수의 무기죠.
네, 가로채기 하나원큐. 신지현입니다. 바운드 패스. 골밑 쪽 김지영.
자, 좋았어요. 아, 초반에 이런 실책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5분 20초가 남아있는데 4대2의 스코어. 진안 막혔습니다. 골밑 그러나 뚫어내면서 2점.
네. 자, 탱크같이 밀고 들어갔습니다.
네, 정예림, 김미연. 자, 수비 한 명 넘어졌어요. 골밑에서 올라갈 때 반칙 자유투 2개 얻어냈습니다.
딴 쫓아가는 face-up이라든지 돌파에 대한 수비가 약한 편이죠.
네, 2.2개 리바운드 기록하고 있는 이하은이고요. 자유투 2개 모두 집어넣습니다.
자, 신지현 선수도 어떻게든 네.
가로채기! 자, 그리고 신지현이 그대로 던져보는데요. 이번엔 성공시킵니다.
자, 결국에는 박정우 감독이 참지 못했네요.
네, 안혜지의 돌파, 진안의 점퍼 2점 성공!
아, 모처럼 만에 시원하게 꽂히네요.
직전 삼성생명과의 경기 74대 65로 승리를 거뒀던 BNK썸이었습니다. 진안이 2쿼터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아, 좋네요. 네, 진안에 대한 커버가 늦었습니다.
네, 좁은 지역에서 two-man game 안쪽으로 넣어주는 패스가 전달이 됐습니다. 외곽 다시 나왔고요. 인사이드 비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골밑 쪽에 김한별 쉽지가 않네요. 코아라의 석점은 들어가지 않고요. 김한별이 빼냈습니다. 앞쪽에 이소희 반대쪽 있고요. 그러나 석점을 선택 들어갑니다.
아우, 들어갔어요.
오늘 양팀 통틀어서 첫, 이번엔 양인영인데요. 돌면서 2점 성공.
네,
역시 좀 농구는 득점이 나와야지 흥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더 들어가다 뒤쪽에 전달하고요. 김한별의 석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소희가 잡아서 골밑 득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이소희 선수가 오늘 공격 리바운드를 참 잘 주워가네요.
그러네요.
자, 일단 이소희 선수에 대한 돌파는 상당히 견제를 잘했는데, 아, 리바운드를 놓친 게 아쉬웠고요.
네. 그리고 맞받아치는 신지현 선수입니다.
아하.
신지현 선수가 빠르게 골 밑에서 올려놓으면서 김한별 반대쪽으로 넘어옵니다.
네.
안쪽에 볼토이!
아, 좋아요. 아, 기가 막히네요.
이민지의 득점! 안혜지 선수는 좀 반칙이 3개인데 교체 아웃골. 자, 그리고 골 밑에서의 이소희의 득점!
자, 네. 네, 볼 없는 선수의 움직임을 좀 더 체크해줘야 됩니다.
네. 다시 안쪽으로 볼 투입!
자하, 오호!
아, 이민지!
야, 이번에도 커트 상당히 좋았죠.
네.
23대 14. 신지현이 들었습니다.
네.
아, 어려울 때는 신지현 선수가 해주고 있습니다. 김한별 받았습니다. 이하은의 수비 붙이고 올라갔는데요.
아하.
집어넣습니다.
오랜만에 또 김한별 선수가 또 본인 개인 공격을 좀 끌어냈습니다.
네. 이번엔 양인영. 하나원큐 뒤쪽 신지현의 석점은 들어갑니다. 3포인트.
신지현 선수 역시 몰아치는 능력이 있죠.
네. 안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리버스. 아, 야, 이 장면도 이소희 선수의 개인 남은 시간 2.9초.
아, 네.
골밑 쪽에 한 번의 패스 슛까지 던져봤지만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1, 2쿼터 종료됐습니다. 29대 19. 이소희 top에 서 있습니다. 안혜지 던져보는데요. 2점 성공.
아, 좋네요. 아, 출발 좋아요.
예, 안혜지의 2점으로 출발합니다. 신지현, 신지현의 돌파 오른손 들어갑니다.
아, 네. 하나 주고 말았어요.
네, 김한별 빠르게 건네주고요. 진안 하이에서 집어넣습니다. 2점 성공. 지공을 선택합니다. 양인영 미스매치 바로 외곽 뺐고요. 신지현의 석점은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하나원큐. 이번엔 김지영의 돌파 성공됩니다.
아하, 이거예요. 네.
고아라 다시 top으로 연결. 정예림 페인트 존 안에서 2점 tip-in 성공.
아, 좋았습니다. 네.
양인영 선수가 득점 돌아나왔던 강아정인데 그대로 석점을 날려봤습니다. 들어가지 않고요. 곧바로 속공 기회. 신지현 좌우 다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양인영의 속공 마무리입니다.
그렇죠. 3대2 상황이었죠.
네, 김지영의 석점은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는 BNK썸 앞쪽에 달리는 선수 있는데요. 이민지에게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레이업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오호! 아, 마무리 좋았어요.
예, 안쪽으로 김한별 들어가지 않고요.
하하.
외곽 이민지의 석점은 짧았습니다. 다시 리바운드 김한별! 김한별! 김한별!
<laughs>
아, 힘들게 넣었네.
아, 힘드네요. <laughs>
네, 들어가긴 합니다.
네.
40대 31. 신지현의 도전! 맞받아칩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번엔 김진영이 붙이고 집어넣습니다.
아, 모처럼 신지현 공격이 통했네요.
아, 네. 양인영입니다. 미스매치 골밑 득점!
그렇죠.
따라갑니다. 주변을 살피고 안으로 들어가다가 동료 선수에게 전달, 외곽 열렸습니다. 안혜지의 석점은 놓칩니다.
자, 이거 크네요.
3포인트 안혜지.
3쿼터 종료.
아, 네.
진안이 건네줍니다. 이민지 거쳐서 이소희 쪽으로 보내줍니다. 골밑 쪽에서 잡았어요. 진안이 떨어지면서 두 점을 던져봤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한별의 골밑 득점.
아, 중요할 때 하나 해주네요.
네. 안쪽 비었습니다.
자, 아, 기가 막히네요.
골밑에서 마무리. 김한별의 득점.
반대로 이렇게 되면 누군가 한 명은 볼 없는 움직임 많이 가져가줘야 됩니다.
진안이 깨끗하게 성공시킵니다.
아하.
클린 샷. 52대 39 이소희 쪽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한별은 빠져들어갔고요. 골밑 득점.
아, 패스 기가 막혔어요.
Pick and roll 성공.
네.
정예림 골밑 반대쪽에서 올려놓습니다.
아, 네.
오늘 첫 득점이에요. 공격 제한 시간 4초, 3초, 2초, 스텝 백 2점 성공.
아, 깨끗하네요.
양인영. 남은 시간 5분 15초. 이소희가 쏩니다.
자,
들어갑니다. Clean shot 3포.
아, 무섭네요.
진안 베이스라인 다 뚫어냈고요.
그렇죠.
올려놓습니다.
팀의 에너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김지영이 다 뚫어냈습니다. 신지연입니다. 따돌리고 스텝 올라갑니다.
좋았어요.
2점 성공. 따라가는 하나원큐. 자, held ball 상황에서 하나원큐의 공격이에요. 신지연입니다. 따돌리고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이제 8점 차. 코너 쪽 이소희가 과감하게 올라갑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확신하는 석점입니다. 골밑 쪽 여의치가 않습니다. 골밑에서의 득점입니다. 이채연의 득점. 오늘 BNK썸과 하나원큐의 경기는 결국 BNK썸이 62대 54로 승리를 거두면서 BNK썸은 3연승, 그리고 하나원큐는 4연패에 빠졌고요. 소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최근에 팀 3연승 기록인데요.
네.
이소희 선수 이 연승 기분을 좀 어떻게 느끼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지금 공동 4위로 승률이 똑같아져서 너무 기쁘고요. 네, 너무 기뻐요. 지금 말할 수 없이 너무 기쁜데 이제 마스크로 표정이 가려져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오늘 전체적으로 초반 출발이 좀 안 좋았었는데 좀 이유가 좀 어디였다고 보셨는지요?
네. 일단 공격이 계속 그동안 잘 되다 보니까 이게 계속 공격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에 스타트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2쿼터 끝나고 이제 수비에 좀 더 치중하려고 하고 리바운드에 치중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
이 4라운드부터 이소희 선수가 갑자기 또 좋아졌는데 어떠한 요인에서 이렇게 좀 좋아진 컨디션을 볼 수 있는 이유일까요?
저는 네, 팀워크라고 생각하고요. 네, 제가 잘하기보다는 이제 언니들이 다 저의 안 좋은 점을 많이 보완해주고 그래서 제가 돋보이는 거지. 저, 네, 잘 못해요. <laughs> 네.
<laughs> 그 예전에 제가 듣기로는 새벽 훈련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들었었는데 요즘에도 좀 훈련을 많이 하시나요?
예.
새벽에도?
아니요. 지금은 사실 제가 비시즌 동안 정강이가 피로골절로 아파가지고 좀 운동량을 조절하면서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최대 능력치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반칙 퇴장 경기들이 좀 나오면서 팬들이 좀 많이 아쉬워했고 또 팀의 경기력에 지장을 주는 그러한 오반칙 퇴장이 좀 나왔었는데 이러한 부분에 좀 이소희 선수는 어떻게 <laughs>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네. 네. 일단 오늘도 너무 아슬아슬했고요. 일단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많이 반성하고 또 비디오 미팅을 통해서 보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보면은 동료들을 좀 찬스를 만들어준 어시스트 늘어나고 있는데 이소희 선수 본인이 좀 그런 걸 좀 재미를 좀 들이신 것 같아요.
네.
좀 어떠신가요?
딱 이제 계속 무리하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팀원들도 너무 잘 움직여주기 때문에 제가 좁은 시야에서도 이렇게 <laughs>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중계 중에 봤을 때 이소희 선수보다 빠른 선수는 지금 안 보이는데요. 이소희 선수는 이 여자 프로농구 안에서 이소희 선수보다 빠른 선수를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 네, 하나원큐의 지영 언니도 빠르다고 생각하고, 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네. 저희가 봤을 때는 가장 빠른 선수가 이소희 선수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연승을 이어가는데 다음 경기까지 좀 연승으로 계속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소희 선수였습니다.